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제가 지난번 티비엔 일로 만난 사이 마지막 초대 손님 김원희 씨 얘기하면서 방송계가 왜 그렇게 김원희 씨 진가를 모르느냐, 제발 좀 이 김원희 씨가 맞춤 프로그램 하나 맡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김원희 씨가 엠비엔 강연 프로그램 같이 들어요의 진행자가 됐습니다. 제 바람대로 김원희 씨가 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거예요. 라디오 또 티비 토크쇼 진행을 통해서 공감과 소통 능력을 꾸준히 키워왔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맞춤 프로그램인 거죠. 그런데 이 프로그램의 연사들이 대부분 유명한 일명 스타 강사들이더라고요. 한때 특정 분야의 전문가 또 스타 강사에게 인문학 강의를 필두로 정보와 지식, 위로를 구하는 강연 프로그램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혼돈의 시대를 살게 된 시청자들이 강연 프로그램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힘을 내기도 했죠. 씨비에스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 이 프로그램은 아예 마니아 팬층이 있기도 하잖아요. 그러다가 쌍방향 소통을 원하는 그 시청자들의 요구에 부응한 프로그램들이 나오게 됐어요. 엠비엔 모두의 강연 같이 들어요도 강연자와 청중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방식입니다. 강연 프로그램이 잘만 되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 대비 효과가 크잖아요. 강연장과 강사, 청중만 있으면 되는데, 보통 이제 여느 프로그램들은 방청객이 있으면 비용을 지급해야 하는 그런 분들인데, 강연 프로그램의 청중들은 신청해서 오는 분들이니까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연사 출연료도 과히 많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막 백만 원부터 뭐 이백, 삼백 이 정도 수준이라고 하는데, 티비 강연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스타 강사가 되고 인지도를 높이기만 하면 외부 강연을 통해서 엄청난 수익을 올리게 되는 거죠. 김제동 씨가 천오백을 받아서 문제가 됐었잖아요. 그런데 삼천만 원까지 받는 분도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강연쇼 열풍을 불러온 건 이천십일 년에 방송된 티비엔 스타특강쇼. 연예인을 비롯한 다양한 연사들이 삶의 궤적을 솔직히 털어놓으면서 매회 화제가 됐습니다. 이렇게 강연 프로그램이 쏟아져 나오면서 불미스러운 일도 있었어요. 스타 강사인 김미경 씨는 석사 논문 표절건으로 자신의 이름을 내건 김미경 쇼에서 하차하기도 했고요. 역시 스타 강사인 최진기 씨는 티비엔 어쩌다 어른에서 조선시대 미술에 관한 강의 중에 우원 장승업의 군마도와 파초를 예로 들었는데, 이 두 작품 모두가 다른 작가의 작품으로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스타 강사에게 전적으로 의존하는 제작진의 잘못된 관행 때문인 거죠. 왜냐하면 이 티비 프로그램은 학습 효과가 크잖아요. 이 잘못된 오류까지도 학습이 되니까 수정이 된다고 해도 먼저 학습된 사람들은 어쩔 거예요. 모두의 강연 같이 들어요. 이 라인업도 소통 전문가 김창옥 씨, 심리학자 김경일 씨, 심리치료사 윤대현 의사, 그리고 자산운용사 대표 존리 씨, 티비하고 라디오 또 개인 채널을 통해서 너무나 널리 알려진 익숙한 사람들이죠.
그렇다 보니까 대부분 어디서 들어본 내용인 거예요, 이분들의 얘기가. 예를 들어서 일 회에 나온 그 김경일 씨, 무슨 얘기를 했냐면 손가락 길이로 판단하는 성격 진단법. 이게 제가 어쩌다 어른에서 본 적이 있거든요. 뭐 약지가 길면은 뭐 상남자 스타일이다, 검지가 길면 뭐 공감과 소통 능력이 뛰어나다, 이런 얘기를 했어서 제가 그걸 보면서 이게 무슨 비화, 비과학적 논리인가, 학자인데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나와서 똑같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존리 씨도 그 얼마 전에 에스비에스 집사부 일체의 스승으로 나왔었는데, 그리고 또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럭에 나와서도 부자 되는 법 똑같은 얘기를 한 거예요. 사교육에 투자하지 말고 그 돈으로 주식을 사줘라. 같은 얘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진행자 겸 연사인 김창옥 씨는 온라인에 공개된 동영상이 너무 많아서 제가 세보다가 포기했을 정도인데, 이분은 이제 누적 강연 횟수가 몇천 회라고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새로운 얘기를 사실 찾는 게 쉽지 않은 일이죠. 강연 내용이 존리 씨의 부자가 되는 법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이제 마음 치료에 중점을 두고 있었어요. 뭐 해탈하려고 애를 쓰지 마라, 마음을 내려놓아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힘을 키워라. 여러분도 이제 다 아는 얘기잖아요. 강연 많이 들어보신 분들은 너무 익숙한 얘기. 어, 이 방송을 위해서 그날 초대된 청중, 요즘은 이제 코로나십구로 사실 이렇게 운신하기가 쉽지 않은데 일부러 시간 내서 와주신 청중들인데 이제 몇 분 안 되지만 그분들을 위해서 맞춤 컨텐츠를 개발해서 오실 수는 없는지 좀 아쉬웠어요. 이게 출연료가 외부 강연료와 비교해서 너무 적어서 그래서 제작진이 그런 요구를 못하는 걸까요? 우리 시청자들은 참 마음이 넓으세요. 아, 바쁜 분들이 뭐 <laughs> 그렇게 새로운 걸 준비할 필요 있느냐, 뭐 그 지금 하신 얘기도 충분히 좋다. 모바일 컨텐츠로 바로 들을 수 있는 얘기를 굳이 방송에서 또 반복해서 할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세상은 넓고 전문가, 유명한 사람이 아니어도 청중단의 마음을 어루만져줄, 고민을 들어줄 그런 조언자는 세상에 많습니다. 넓디 넓은 세상에서 찾아봐야지 왜 그 굳이 왜 유명 강사 리스트 거기서만 찾으려고 하는지 이제 발품을 팔아서 좀 찾아보시기 바란다. 이렇게 제가 엠비엔 온비즈 프로그램에서 <laughs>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뭐 제 말을 들어서가 아니라 그런 분이 진짜 등장했습니다. 물론 제 말 전에 이미 녹화가 된 것이겠죠. 제 마음을 울린 연사는 국악인 박애리 씨였어요. 박애리 씨가 어머님이 스물일곱 살 때 돌아가셨는데 그때 삶의 목표를 잃고 어머님을 따라서 죽는 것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얘기는 살림하는 남자들 이 백사십칠 회에 나왔어요. 에피소드가 무슨 내용이었냐면 시어머님 양혜자님께서 이 박애리 씨가 도무지 화를 안 내니까 도대체 마음이 어떤 건지 답답해가지고 정신과 의사에게 데려가서 상담을 해요. 그때 박애리 씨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어머니께서 타계하신 후에 삶의 목표를 잃고 너무 힘들어서 죽을 생각까지 했었다. 양혜자님께서 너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몰랐다고 하면서. 박애리 씨의 살림하는 남자들에서의 모습, 그리고 이번 강연을 들은 후에 박애리 씨가 양혜자님 같은 그 마음 따뜻한 시어머님을 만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친정 어머니가 안 계신 상태에서 시어머니가 진짜 꼬장을 부리면 그 서러움이 말도 못하거든요. 그 양혜자님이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며느리하고 아들하고 진짜 저울에 단 듯 똑같대요. 마음이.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번 강연에서 그 자초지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박애리 씨가 어릴 때 집안이 상당히 어려웠대요. 그래서 이제 피아노를 배우고 싶었는데 그 수강료가 너무 비싸서 배울 수가 없었는데 국악은 그래도 수강료가 상대적으로 좀 저렴했다고 해요. 그래서 국악을 배우게 됐는데 선생님이 너무나 훌륭한 재능을 가졌으니까 개인 교습을 해보면 어떻느냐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집안 형편이 어려운데 개인 교습비를 어떻게 내겠어요. 못한다고 했는데 어머니가 이제 딸이 너무 딱하니까 내가 어떻게 해서라도 시켜주마 하고 어머니가 보험 일을 하셨대요. 그런데 버스비를 아끼고 걸어 다니면서 그 돈을 아껴서 국악을 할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학을 갈 나이가 됐을 때 아버지께서 서울로는 집안 형편이 너무 어려우니까 못 보낸다. 그냥 이 지역에 있는 학교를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 얘기를 듣고 너무 낙심하고 있을 때 언니가 슈퍼 가자 이러면서 데리고 가다가 골목길에 언니가 딱 주저앉아서 박애리 씨를 껴안으면서 너 왜 가난한 집에 태어났냐 이렇게 막 울었다고 해요. 그 언니가 살림하는 남자들에 나오신 적이 있거든요. 그 언니 어떤 분인가 제가 살림하는 남자들 다시 찾아봤어요. 원래 그렇게 자매지간에도 또 엄마하고 가족지간에 참 정이 깊더라고요. 박애리 씨는 어머님에게 하루에 있었던 일을 다 얘기했대요. 어머니가 그 얘기를 듣고 좋아하셔서 자기 얘기를 듣고 웃으시니까 어머니의 삶이 너무 고단해 보여서 어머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자신의 삶의 목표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소리를 열심히 해서 그런 위치에 올라간 것도 다 어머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그 살림하는 남자들을 봤을 때 어머님이 돌아가셨는데 따라 죽고 싶었다를, 아, 효녀인 건 알겠는데 뭐 그렇게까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 강연을 들으니까 이해는 되더라고요. 그럼에도 저는 저의 어머니에게 막 어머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삶의 목표 막 이런 사람이 아니어서 제 자식에게도 그런 걸 바라지는 않죠. 근데 그런 마음을 갖고 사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상을 타고 막 인정받고 이런 것들이 다 어머님을 위해서라고 해요. 근데 이제 어머님이 돌아가시니까 내가 소리는 잘해서 뭐하나 막 이런 마음을 품게 된 거죠. 이렇게 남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사는 거, 이게 왜곡된 삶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박애리 씨가 남편을 다 이해하는 거예요. 남편도 기쁘게 해주고 싶은 거죠. 남편에게 그래서 화를 안 내는 것인 모양이더라고요. 그날 게스트가 개그맨 김민경 씨였어요. 김민경 씨도 얼마 전에 갑작스레 남동생을 잃었다고 합니다. 근데 어머님에게 슬픈 내색을 하지 못했다고 해요. 이 방송을 보면 어머니께서 우리 딸이 저런 마음을 먹고 있었구나 하실까봐 지금 이 얘기를 하는 순간에도 그 걱정부터 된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김원희 씨가 어머니에게 한번 이제 얘기해봐라, 이렇게 영상편지 한번 써봐라 이랬더니 아, 나는 못하겠다 하니까 박애리 씨가 그래도 들어줄 분이 계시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박애리 씨 말에 용기를 얻어서 김민경 씨가 얘기를 합니다. 김민경 씨는 진짜 엄마가 없으면 내 인생도 없다라고 생각한대요. 엄마, 우리 가족에게 생길 거라고 상상도 못했던 일이 일어났는데 가족이기 때문에 서로 의지하면서 버틸 수 있는 거고 엄마가 무너지면 가족 모두가 무너지는 거니까 엄마가 힘들겠지만 엄마가 강하게 버텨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버팀목이라는 얘기는 가치들어요 일 회에 김원희 씨도 얘기를 했습니다. 청중단의 사연이 소개됐는데 이혼을 하고 사남매를 키우는 싱글파파 현유창님의 사연이었어요. 그러니까 이혼을 하고 사남매를 키우게 됐는데 딸이 또 장애가 있어가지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정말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 거죠. 근데 김원희 씨가 그 얘기를 듣고 자신의 그 동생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남동생이 어릴 때 교통사고로 당해가지고 뇌에 장애가 생겨서 지금까지 삼십 년이 넘도록 투병을 하고 있다. 부모님이 젊으셨을 때는 다 케어를 하셨지만 이제 연세가 드신 후에는 형제끼리 역할 분담을 해가면서 돌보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현유창님에게 그 지금의 사남매가 서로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다. 저는 어떤 전문가의 조언보다 김원희 씨의 조언이 마음에 와닿았어요. 뭐 책으로 글로 거기서 배워서 하는 조언이 아니라 자신의 생생한 경험담이니까. 정태호 씨가 그날 나왔는데 개그맨, 이분이 개그맨 시험에 그렇게 많이 떨어졌대요. 근데 이제 아내가 이런 말을 하더래요. 나는 개그맨 정태호가 아닌 그냥 정태호를 좋아하는 거다. 그 말이 큰 힘이 되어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버팀목인 거죠. 박애리 씨를 삶의 끝에서 마음을 되돌리게 한 건 나에게 버팀목이었던 엄마, 그 엄마가 지금 흔들리고 있는 나를 보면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 생각을 하니까 정신을 차릴 수 있게 된 거죠. 엄마가 나를 믿어준 것처럼 내 딸도 나를 믿을 수 있을까?
내 딸이 무슨 일이 생겨도 괜찮아, 우리 엄마가 나를 믿어주니까, 이런 생각을 하면 좋겠다고. 그러니까 삶이 힘들고 버거울지라도 나를 버팀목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만 힘을 내자 여러분, 이런 얘기였어요. 너무 마음에 와닿는 거죠. 나를 버팀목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요. 누군가를 위해서 저도 열심히 살아야겠죠. 저를 의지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laughs> 있겠죠.